안녕하세요. 이슈파이터 장진섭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사회 이슈를 알아보고 그 이슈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주실 이슈 파이터를 초대하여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 이슈파이터. 오늘의 이슈파이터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믿거나 말거나 대전 최고 미남 변호사 조성천입니다. 네. 새해가 밝았는데요. 어, 하신 일 모두 잘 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새해 복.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제가 부탁드렸죠. 텐션 좀 올려달라고. 저만 혼자서 텐션 막 올려서 하는데 우리 조성천 변호사님 너무 조용하신 것 같아서 오늘의 네, 오늘 파이팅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오늘의 이슈. 한국의 산티아고 순례길을 만든다. 와, 엄청 홍보해야 조회수 나올 것 같은 제목을 가지고 <laughs> 오늘 함께하네요. 어떤 내용이죠?
지금 이제 저희가 이슈파이터가 주제가 주로 이제 정치, 법 이런 거를 다루다 보니까 좀, 좀, 좀 딱딱한 면이 있고 또 이제 또 상대방 공격하고 이런 측면이 있어서 이제 새해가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좀 새해 시작을 좀 이제 좀 문화적이고 이렇게 좀 홍보하는, 미래를 위해 홍보하는, 누굴 까는 게 아니고 이런 걸 일단 시작을 해봤습니다.
예. 와. 네. 예.
그래서 이런 주제를 한번 정해봤고요. 이제
예. 근데 이게 뭐 장안동에 장안동부터 금산까지 연결되는 건가요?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난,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구일에 이제 대전 서구청과 이제 충남 금산군이 협약을 맺은 건데요. 이제 대전 서구 장안동, 장안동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장태산이 있는 동이 장안동이죠.
아, 기성동이죠, 기성동.
근데 네, 크게 말하면 예, 예, 기성동이고요.
예, 행정동으로는 기성동이고 법정동으로 한 열 개 정도가 있어요, 거기에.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장안동.
예, 장안동하고 이제 금산, 금산 이제 성지를 잇는 그 길을, 숲길을 만드는 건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길을 그 산티아고 순례길, 그 스페인의 유명한 산티아고 순례길처럼 천주교 이제 성지와 관련된 길이니까 이걸 개발해서 관광 자원화 하겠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만든 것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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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네.
예. 지금 언제, 그러면은 언제부터 이제 시작이 될까요?
네네. 일단 올해 이제 용역을 착수를 해가지고요. 이제 세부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오월 정도, 올해 오월 정도 이제 그 성지 성당이 이제 신축 준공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네?
아, 오월 달에요? 아, 벌써 많이 됐나 봐요? 막 벌써 막 진행이 많이.
아, 성당은 이미 있는데, 금산 성지 성당은 이미 있는데 이제 신축하겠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 그때에 맞춰서 이제 길을, 그리고 길도 다니던 길이 있는 거죠.
아, 신축, 아, 새로 신축을 한다. 순례길까지. 아, 아, 있는데?
그러니까 없는 거를 지금 새로 판다는 게 아니고, 예, 그, 예, 여러 가지 이제 뭐, 예, 정비하고 설치하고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 길 자체를 순례길로 만든다. 정비를 해서. 어, 그럼요.
예.
그렇게.
그래서 이제 잠깐 이제 요 배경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장안동이 이제 아까 장태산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제 조선 말기에 이제 천주교를 박해하니까 신도들이 이제 산에 숨어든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여기 장태산 이쪽으로 숨어들어 가지고, 네, 이제 신앙 공동체를 이제 형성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
신앙, 네, 그래서 장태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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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천주교인 분들이 거기에 숨어서 이제, 예.
근데 그렇죠. 박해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데 이제 지도를 보시면은 그 장안동 바로 밑에가 금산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어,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이 근데 이 금산이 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박해가 일어난 곳이 금산 진산입니다. 그래서 진산 사건 또는 신의 박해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 기억나시는 사람은 아실 텐데 역사 시험에 많이 나와요.
예. 아, 이, 예.
우리나라 최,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박해, 박해는 바로 이 그 윤지충이라는 사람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제사를 안 지내가지고 신주를 불태우고 이런 사건이 있었던 거죠.
음,
그게 보고돼서 이제 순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윤지충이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순교자가 됐고요. 참고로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신부는 김대건이고요.
네.
최초로 영세를 받은, 세례를 받은 사람은 이제 이승훈 신부인 거죠. 네.
어, 천주교신가요? 왜 이렇게 잘 알지?
역사가 제 전공이잖아요, 원래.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도대체 여- 전공을 몇 개 한 거야?
<laughs> 그래서 일단 이 진산이 굉장히 우리나라 천주교 역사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최초의 박해가 일어난 곳이죠.
음,
그래서 그래서 이 금산에 금산의 진산에, 그러니까 금산군 진산면인데요.
어,
이 금산이 옛날엔 전라도였어요.
어, 예, 예, 예.
예, 충남으로 된 지가 얼마 안 됐죠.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성지성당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 길과 아까 신앙공동체가 있던 장안동을 이렇게 숲길을 연결하는 것이죠.
음, 어.
네.
자, 뭐 예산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충남과 서구가 같이 뭐 어느 정도 규모인지는
그렇죠. 네, 네, 예. 이건 근데 지금 이제 길을 만드는 거라서, 그리고 이미 있는 길을 이제 좀 확장하고 좀, 예, 정비하는 거죠.
아, 정비하는 음,
없는 걸 새로 뚫는다고 하면은 뭐 예산이 많이 소요될 텐데, 있는 길을 다듬고 이제 좀 쉬, 심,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성당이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그 성당에서도 좀 뭐 자기네가 또 사비도 당연히
네. 네. 지금 그 서산의 해미성지라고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충청권에 성지가, 천주교 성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론성지, 제천에 있는 배론성지가 있고요.
음,
서산의 해미성지, 그리고 여기 이제 새로운 산티아고 순례길이 생긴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이제 천주교 신자뿐만 아니라 세계, 전 세계적인 천주교 신자도 올 수 있다.
예.
이런 개념인 것이죠. 네.
그럼 기존에 있던 성당은 뭐 오래된 건가요? 언제?
진산성당은 이십칠 년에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년이니까 예, 예, 백 년, 예, 예, 거의 백 년 돼가네요.
이십칠 년, 아, 일제시대네요. 일제시대.
네, 네.
어, 그렇다면 이제 그 만일에 여기가 이제 순례길이 만들어진다면, 어, 또 우리 산티아고처럼 좀 어떻게 기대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네. 네. 네네네. 지금 산티아고 순례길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잖아요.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은 이제 프랑스의 생장에서 어 스페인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이르는 팔백 킬로미터 길을 말하는 건데, 전 세계 이제 천주교 신자들은 여기를 한번 가보는 게 꿈이잖아요.
아, 예, 예.
근데 너무 멀잖아요.
예, 불교는 인도 가더라고요.
지금 저, 예, 한국에서 스페인을 가려면 열 몇 시간을 이제 비행기 타고 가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너무 머니까. 그럼 우리나라에 이제 성지가 필요한 곳이고, 순례길도 필요하면은 순례길을 걸으면서 뭐 천주교에 대한 뭐 종교적 그 가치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생각도 하고 여러모로 쓸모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길을 만드는 가장 큰 뭐 목적 중에 하나가 일단 역사적 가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왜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최, 최초의 어, 천주교 박해가 있던 곳과 신앙 공동체가 있던 곳이기 때문에 이 길을 이제 지금 천주교도들도 잘 몰라요.
음,
이런 일이 있었는지를 지금.
음, 예. 역사 문제 자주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 역시 서울대 나온 사람이라 뭐 공부를 많이 해서 잘 아는 거죠?
예, <laughs> 그렇죠. 역사 문제나. 네네네. 네네네네. 네.
<laughs> 그 겨- 지역적 경제적 효과는 어떨까요?
아, 그렇죠. 일단 역사적 가치 홍보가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이제 역시 어떤 일을 하는 건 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갖고 오기 위함인데, 어, 지금 이제 요즘은 스토리가 없으면 어떤 그냥 명소가 있다고 해도 안 가잖아요.
예, 예, 예. 음,
지금 이런 스토리, 아까 말한 대로 지금 그 참고로 아까 윤지충 그 최초로 그 순교하신 분이 사실은 정약용 아시잖아요.
네. 예.
정약용과 사촌, 사촌간이에요.
아, 친인척?
그러니까 사실은 정약용한테 천주교를 배운 거예요. 근데 정약용 이분은 나중에 발을 빼시잖아요.
음.
발을 빼셔가지고 안 죽었죠.
아, 바- 발을 이렇게 뺐나? 아, 예, 예.
그래서 정약, 정약용의 형 정약종은 사형을 당했지만은 정약용은 안 죽었죠.
네.
유배를 갖고 또 다른 형 정약전은 흑산도 가서 자산어보를 쓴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 윤지충, 이 이양 그 정약용한테 이 천주교를 배웠는데, 이런 스토리가, 그리고 이제 뭐 얼마나 그때 새로운 종교가 들어와서 정착하는 과정이니까 얼마나 박해가 많았겠습니까?
음, 예.
이런 스토리가 이제 결합돼서 어 이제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추가로 말씀드릴 건 이제 그 하루 자는 숙박 시설이 있어야 이게 도, 지역 경제 활성화도 되고 뭔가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근데 장안동 일대 숙박 시설이 없잖아요. 아시다시피.
어, 거기 뭐, <laughs>
거기, 거기 지역구 아니었어요, 옛날에? 거기서 구의원 했잖아요, 서구의원.
어, 예, 예, 예. 좀 알아요.
예, 거기 이제 숙박시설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제가 볼 땐 장태산이 굉장한 지금 생태 자원 아닙니까?
아, 그럼요.
전국에서 유명한. 그러니까 거기와 연결하고 또 갑천의 노루벌이라고 또 예, 그리고 이런 갑천 주변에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데 지금까지는 너무 그냥 내버려 둔 측면이 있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만약에 뭐 경상도에서 왔는데 이것만 보고 가면 의미가 없잖아요.
네.
여기서 자야 되잖아요.
자고 먹어야죠.
예, 그렇죠. 아, 자야 먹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칠레 산티아고 순례길도 이런 걷는 와중에 그 식당 이런 게 엄청 발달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산티아고 순례길도 단순히 길을 만드는, 만들고 역사적 가치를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관광 벨트화를 만들어야 된다.
아.
그러려면 숙박시설 장태산과 연결되고 노루벌 이런 게 다 종합된 숙박시설이 필요하다. 뭐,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뭐 너무나 좋은 얘기고 또 천주교인 분들에게는 너무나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또 이렇게 어, 장안동에 순례길을 만들어지면 어떻게 또 활동을 하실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그 이 지금 장안동에 위치한 아까 그 기성동이라는 곳이 대전 서구의 반입니다. 그 면적이 반인데 지금까지 너무 그냥 방치되고 내버려뒀던 측면이 있는데 이렇게 좀 충분한 이제 자연자원을 가, 갖추고 있거든요.
그렇죠.
장태산 뿐, 그 뿐만 아니라 노루벌 이런. 그래서 산티아고 순례길과 연계해서 정말 이제 대전이 아니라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천주교 어, 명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자, 오늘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 물론 자칭입니다. 아, 변호사님과 함께 우리 한국의 산티아고 순례길, 바로 대전 서구의 장안동 금산군 일대 순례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새롭고 알찬 이슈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슈 파이터!